아니 또 비가 와? 하는 사월입니다. 늦게 일어나서 아침은 패스하고 나가야 할 일이 있어서 바로 외출. 두 시 목적지에 도착해서 치아바타 샌드위치 반 얻어먹기. 얄루. 근데 여러분 뭔가 좀 화요일마다 외출하는 느낌이지 않아요? 제가 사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노래를 뒤지게 못 부르잖아요? 그래서 보컬 선생님에게 수업을 받았습니다. 막 가수만큼 부르고 싶다 이런 건 아니고 너무 못 부르는 느낌만 좀 빼고 싶었거든요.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. 선생님은 제게 팔 주 만에 하산을 명하셨고요. 나중에 성장과정 브이로그로 올릴게요. 여덟 시 하산 기념으로 맥주 한 깔게요. 술지라 한 잔만. 시작은 가볍게 게살스프 한 그릇. 어, 이게 뭐지? 유산슬이었나? 하여튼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. 빨간색 어쩌고 중국 요리. 오, 여기 약간 옛날 탕수육 느낌이잖아. 아, 중국집은 역시 군만두 퀄리티로 승부하지. 음, taste is good. 미니 짬뽕으로 마무리. 와, 배 터질 것 같아. 제 이름을 부르면 뭐가 스키하냐고 물으신다면 초코민트라 대답해드리죠. 아니, 초코민트 좀 묻었다고. 피스타치오 맛 시킨 사람이 병 만듦. 뭐야, 어이없어. 열 시 반쯤 도착. 너무 피곤하고 졸려서 씻고 기절함.